올리브영 세일이 오늘까지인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쟁여놓은 아이템들, 그리고 추천하는 아이템, 그리고 또 제가 시도한 아이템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워낙 잘 쓰고 있어서 쟁여놓으려고 구매한 제품이고, 피지오겔의 크림이에요. 이 피지오겔 크림이 어제 순위권에 있더라고요. 확실히 그냥 무난하게 바르기에 좋은 제품이고, 이렇게 크림 대용량이랑 미니 사이즈, 그리고 마스크팩까지 이렇게 세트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고 2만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크림이 정말 튜브 타입이어서 바르기에도 편하고 진짜 어떤 피부 타입에도 바르기 부담 없는 그런 크림입니다. 마스크팩은 아직 사용을 안 해봤고 나중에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제가 키스미 아이라이너를 구매를 했는데 1+1이고, 이 키스미 아이라이너가 아이라이너 부분에서 어제 1위더라고요. 그래서 세일하고 있어서 구매를 했고, 그 중에서 저는 이 브라운 컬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브라운이 지금 온라인으로 구매했는데 아직 택배가 안 왔고, 블랙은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클리오 마스카라, 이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그냥 정말 무난하게 바를 수 있는 마스카라이고, 제가 18,000원에 구매를 했었는데 올리브영 세일 때는 17,000원? 그렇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폰즈 립앤아이리무버, 이거는 진짜 제가 많이 쓰고 정말 좋아해서 쟁여놓은 아이템이고 10,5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 그리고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이거는 워낙 제가 밤에 잘 바르는 제품인데 이번에 방탄소년단이랑 콜라보한 제품으로 퍼플 컬러가 나왔어요. 이 퍼플 컬러 정말 이쁘지 않나요? 근데 가격이 22,000원이에요. 그래서 확실히 콜라보 된 제품이 좀 가격이 좀 더 비싸긴 하지만 어쨌든 리미티드고 되게 컬러가 좀 흔하지 않아서 구매를 해본 제품입니다. 이 퍼플 컬러가 이쁘더라고요. 역시 방탄. <laughs> 그리고 제가 원래 많이 쓰던 제품이 이거였는데 이게 유효기간이 지났는데도 지금 용량이 커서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저 새로 살 겸 방탄소년단 콜라보 제품을 사봤고요. 그 섀도우 제품은 제가 이 데이지크를 한번 써보고 나서 너무 좋아갖고 또 올리브영 세일할 때마다 쟁여놓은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밀크라떼, 그리고 누드 포션, 그리고 어텀 브리즈 이렇게 하나씩 쟁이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laughs> 그리고 이 허니 마스크. 허니 마스크는 이 피그 스크럽 마스크를 제가 유튜브에서 진짜 많은 분들이 광고도 하시고 좋다고도 많이 하셔갖고 궁금해서 사본 제품인데 이게 사용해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허니 마스크랑 사용하면은 진짜 꿀조합이라고 워낙 다들 그래갖고 한번 사봤는데 사보고 사용을 해보니까 왜 그런지는 알 것 같더라고요. 이 허니 마스크도 이렇게 이번에 기획증정으로 이렇게 스크럽이랑 그리고 스파츌라랑 이렇게 3개의 세트로 해갖고 판매를 해서 구매를 해봤고요. 허니 마스크는 정말 그 천연 꿀 향이 많이 납니다. 확실히 꿀이 많이 들어서 그런지 꿀 향이 정말 진하고 부드러운 제품이에요. 근데 여기에 스크럽이랑 같이 사용하니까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 스파츌라를 줘서 또 좋은 것 같아요. 손으로 하다가 이렇게 쓰면 더 깨끗하게 청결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 스크럽이랑 허니 마스크를 이렇게 섞어서 바르면은 그 스크럽만 발랐을 때 그 뻑뻑함이 좀 덜 되고 바르는 게 스무스하게 발려서 이 두 개를 같이 쓰는 게 좋다고 하는 게 왜 그런지 사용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이건 좀 더 사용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또 이 토너를 제가 엄청 좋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나쁘지가 않아서 또 이번에 그 패드도 같이 세트로 3번을 판매하고 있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3번은 결광 토너고 2번은 메이크업 토너여서 2번은 되게 물처럼 발려요. 정말 막 흐르는 물처럼 깔끔하게 발리는 거고, 3번은 좀 더 콧물 제형의 쫀득한 제품이어서 확실히 이게 물처럼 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콧물 제형처럼 스무스하게 흐르는 그런 제품이고, 확실히 2번보다는 좀 더 촉촉해서 가을, 겨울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카패드, 이것도 패드 부분에서 3위를 한 제품이어서 구매를 해보았고, 워낙 이것도 많이 다들 좋다고 하셔갖고 구매를 계속 해보고 싶었는데 계속 에이 패드 집에 있는 토너는 써야지 하면서 계속 구매를 안 하다가 이번에 정말 너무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요즘 패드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제가 미리 좀 써봤는데 한 장을 되게 패드가 좀 특이한 게 앞에는 솜인데 뒤에는 거즈 타입이에요. 그리고 안에 그 집게가 꽂을 수 있는 데가 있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꼽아놓고 쓰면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집게를 딴 데 어디다 두기에도 그렇고 패드가 밀착이 잘 되고 얇고 되게 촉촉한 타입이었습니다. 이건 좀 더 사용해봐야 알겠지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처음 사용한 것 치고. 이렇게 제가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을 보여드렸는데요. 하나하나 쟁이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